대체적으로 어, 쉽게 생각하면은 구들방을 따숩게 하려면은 불과 어, 냉기, 그러니까 뜨거운 화열과 냉습을 어떻게 그 조화롭게 서로 그 다치지 않게, 서로 죽이고 어, 하지 않게 만드느냐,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. 그래서 어, 불이 위에 있으면은 냉습이 밑에 있으면은 불이 더 좋습니다. 또 불이 밑에고 물이 위에 있으면은 불이 꺼지는 것입니다. 근데 불은 위로 오르는 성질이고 냉습은 밑으로 내리는 성질인 것입니다. 그래서 고래 속에는 위로 올라가는 불이 있고 밑에에 머무는 습기와 물이 있고, 그러면 그 중간에는 미지근한 바람층이 있지 않느냐. 그래서 이 바람이, 대류순환이죠. 바람이 불을 밀게 하고 또 물을, 어, 습기를 당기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어, 음이 가고 양이 오고, 양이 가고 또 음이 가면은 양이 오고, 어, 여름이 가면 겨울이 오고, 겨울이 가면은 또 봄이 오고 여름이 오고 이렇게 순환되듯이 이 고래 속에도 냉습을 어떻게 그 서로가 다치지 않게 하느냐. 그래서 어, 일반적으로 이런 원리에 의해 가지고 냉습은 다시 들어가면은 불을 감열시키고 압력을 조장하니까 아, 더 밑으로 해가지고 저 밖으로 빼버리는 것이 좋습니다. 아궁의 뜨거운 화열이 고래 속에 들어가면은 고래 속에가 어, 그 찬 공기가 들어가면은 습기가 적어지지만은 뜨거운 어, 화열이 들어가면은 고래 속에는 습기가 자연적으로 많이 생기는 것입니다. 그래서 어, 물과 불과 바람의 그 자기 역할을 제대로 하고 서로 죽이지 않고 살리는 방향으로 이렇게 하는 것이 구들놓기의 가장 그, 어, 어, 기본되는 그 원리다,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큰 방일수록 냉습은 그 밑으로 내리면서 불을 당겨주고, 또 불은 오르는 성질로 밀어주면은 무거운 냉습은 더 빨리 빠지고, 이렇게 그 서로 서로 상자 밀추자 서로 밀어주고 도와주는 면으로 구들을 놔야지, 아궁의 화열이 아무리 고래 속으로 많이 엮는다 하더라도 어, 고래 속에 그런 그 빠지는 구멍이 없이 있다면은 냉습이 막고 있고 냉습이 불이 못 들어오게 막고 있다면은 결국 아랫목만 시커멓게 타는 그런 옛날 구들방이 되는 것이지 그 방이 전체가 어, 떠시지 않는 그런 어, 결과를 나타내는 것입니다. 그래서 구들놓기에 있어서는 우리가 불만 생각하는데 불, 불을 생각하기 전에 고래 속의 냉습을 어떻게 처리해야 되느냐, 이, 이 구조를 잘 연구를 해야만 어, 구들 대가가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.